전광훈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엊그저께 또 법원에 가셨댔습니까?
오라니까 이제 갔죠. <laughs>
2019년에 광화문 대혁명할 때 그 청와대, 문재인 청와대 그거 뭐 저 앞에서 시위했던 것하고 2020년에 그 코로나 때문에 뭐 그거 핑계로 집회 못 한다고 할 때 그 집회 강행하셨던 그 부분하고 뭐 그동안 저 좌파들이 고소고발했던 사건들 다 모아가지고서 어제 판결이 내려진 것 같은데.
다 모은 것도 아니고요.
아, 일부입니까 그것도?
그것도 일부고 지금도 재판 받는 게 4개가 있습니다.
4개. 예.
뒤따라서.
네네.
보니까 대통령만 바뀌었지 아무것도 바뀐 적 없어요.
네. 네.
윤석열 대통령만 바뀌었거든요.
예.
밑에는 전혀 안 바뀐 거야. 그래서 어제 제가 그 유명한 우리 10월 3일 집회, 이건 건국 후에 최고의 집회 아닙니까?
네네. 2019년 10월 3일. 예.
예, 그게 왜 최고의 집회냐 하면 모인 숫자도 대단했지만 인류 역사상 그야말로 사건 사고가 하나도 없었다고.
네. 아, 예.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요.
없었고 심지어 그걸 총감독했던 종로경찰서장까지도 감동을 먹었던 거거든요.
네. 아.
그런데 이제 그 집회 끝나고 이제 그 분수앞 광장 그 청와대 앞에 가서 이제 마무리 집회를 할 때에
예. 네.
우리와 전혀 관계없는 탈북자 애들이 그 전주부터 이미 했어요.
네.
탈북자 집회는 진입하겠다고.
청와대 진입하겠다고. 예, 그렇게 공개적으로 했었죠.
한 주일 전에도 토요일 날 뭐 담을 넘고 했다고요.
네.
탈북자 애들이. 그 사건은 왜 그러냐면 그때 봉천동에서 탈북자 한 그 가정이 굶어서 죽은 적이 있잖아요.
맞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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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굶어 죽었죠.
그것 때문에 탈북자들이 청와대를 이제 돌파하고 했는데 연장선에서 이제 그 다음 주간에 우리가 거기 많이 모이니까 탈북자 애들이 거기 뛰어들어와 가지고 이제 했다고요.
네. 네. 네.
근데 이것을 전부 총지휘를 내가 했다. 나는 분명히 그날 그 연단에 서서 절대로 경찰하고 충돌하면 안 된다고 지금도 그 너하나 TV의 영상에 지금도 돌아가고 있거든요.
네. 뭐, 영상이 있겠죠. 예.
그런데 그 경찰이 사실은 탈북자들에게도 자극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 경찰들이.
예. 예.
북한에서 살지 왜 한국에 와서 시끄럽게 해? 자극을 했다고.
아, 경찰이?
경찰이 자극을 하니까 탈북자 애들이 이제 육탄전을 나간 거야.
예, 예.
그 경찰하고.
그, 문재인 경찰이라면 그런 소리 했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충돌이 일어나니까 그 속에서도 탈북자 애들이 먼저 경찰선을 돌파한 게 아니에요.
네. 어,
그러니까 이제 경찰들한테 욕을 했단 말이에요. 얘들도 경찰 쪽에서 지금 영상 그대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어, 네, 네.
경찰 쪽에서 탈북자 진영 쪽으로 확 와가지고 한 10명을 잡아서 끌고 왔다고.
어, 그 사람을 잡으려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끌고 갔어요. 청와대 안으로. 예.
그래서 일어난 충돌인데 이것을 총지휘를 날 보고 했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8.15 집회.
네.
그때 이제 8.15 집회 할 때는 저는 사실 감옥에 있었거든요.
예.
8.15 집회.
예, 그러셨죠. 예.
그런데 그 8.15 집회 그 김수열 대표님이 한 그 일파만파 집회를 전체를 내가 총 뒤에서 지휘를 했다.
음, 네, 네. 음, 감옥에서 리모트 컨트롤 했다.
네.
예.
예. 그리고 사실 그때 우리는 8.15 집회를 못했어요.
네.
그리고 우리 저 전체 전국에 메시지를 보내고 우리는 8.15 집회 못한다.
그 사랑제일교회에서 예, 그런 메시지 나왔었어요.
예, 다 보냈고, 그렇죠?
예, 예.
예, 다 보냈고, 또 신문 광고도 우리는 못한다고 했는데, 이번에 그 재판부가 보니까 그 우리법 연구소.
네. 음, 네. 우리법 연구회, 예, 민변, 하하, 참.
<laughs> 우리 연구에 개들이에요, 개들. 그러니까 결국은 그 대법원장 김명수 그 똘마니 애들이 저 나를 1년 반 징역 집행유예를 했는데 차라리 구속시키지.
네. 음, 음,
난 어제 구속될 줄 알고 갔거든요.
<laughs> 예,
가서 또 한 1년 동안 좀 쉬다 와야겠구나.
네, <laughs>
바깥에서 일하기도 힘들어요. 일하기도. 그래서 아짜 구속되면 1년 또 가서 기도나 열심히 하고 와야겠다 했는데 마침 또 집행유예를 때리니까 그래서 왜 얘들이 이렇게 애매한 재판을 했느냐.
네. <laughs> 어, <laughs> 참, 그래. 음, 네, 예,
구속하려면 구속하지 차라리. 왜냐하면은 만약에 나를 구속했다 그러면 이게 내란이 일어날 지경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겁먹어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그 시계를 가만히 보니까
예, 네,
이게 사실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야 될 우리 편 그 정치 지도자들, 특별히 국민의힘 정당, 이 사람들이 정신이 나갔어요.
네, 네,
내가 보니까.
네,
예? 정신이 나갔고, 아까도 내가 여기 오면서 또 와서 고 박사님 마지막 그 막 내가 분노하는 게 고 박사님한테로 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그 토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아니 그 제주도 4.3 사건 있잖아요.
예, 네, 예,
참 그 보통 문제가 아니고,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제가 이제 공부도 해보고 또 지금도 나이가 90 이상 되신 분들은 책이 필요 없거든요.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분들이 직접 경험하셨으니까.
경험했으니까.
예.
아직도 90 이상 되신 분한테, 그럼 저는 90 이상 되신 분하고 대화하기를 좋아해요.
네.
예, 대화해보면 아까 말씀하신 그 제주도 4.3 사건은요, 채명신 장군이 제일, 제일 잘 알았어요.
아, 예. 네.
왜냐 그때 육군 소위로서 <clears throat> 4.3 사건을 진압하러 갔던 그 진압부대였었거든요.
아, 예, 예. 네. 음, 그래. 토벌대.
예, 제가
그 당시에는 반란군 토벌대 이렇게 불렀습니다.
토벌대 제가 3일을 들었어요.
예.
3일을 채명신 장군한테.
아하. 예.
아까 말씀하신 그 뭐 경찰서 저 걔들이 12개 폭파했을 때, 근데 이런 그 해방 후에 일어났던 이 모든 것들을 보면은 결국은 그 근원이, 역사의 그 근원이 45년 이제 8월 6일 날 히로시마 원자탄이 터졌지 않습니까?
네. 예, 12개 경찰서. 예. 예. 네. 네.
그거는 인류 역사를 결정짓는 한 단원이 히로시마 원자탄, 최초로 원자탄이 일어났으니까 3일 후에 나가사키 터졌지 않습니까?
음, 그렇습니다. 네.
터지니까 이제 한반도는 두 가지 선택을 강요받았죠. 첫째는 뭐냐? 이승만과 살래, 김일성과 살래? 한번 선택해보라는 거지.
음, 예, 예.
근데 어떤 분들은 이 공부가 안 된 사람들은 왜 이승만과 김일성밖에 없냐? 김구도 있고 여운형, 김규식, 조수항 뭐 다 있는데 이건 공부 안 한 사람들이야.
음, 네. 음,
다른 사람들은 선택의 여지 없어요.
그렇습니다.
이승만 아니면 김일성이야.
예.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그때에 5,000년 역사 중에 정말로 위대한 선택 한번 한 사건이 뭐냐?
네.
이승만을 선택했어요.
이승만의 선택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두 번째 선택은 어떤 세상에 살겠느냐?
네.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음,
요게 이승만의 4대 건국기둥인데 이런 세상에 살 것이냐?
네, 네. 음,
아니면 공산주의, 사회통제경제, 중국을 친구로 하는 조중동맹, 그리고 주사파 종교.
예.
주사파는 종교거든요.
네.
종교 사전에 올라가 있고 사이비 종교.
사이비 종교죠. 예.
이런 세상에 살 것인가 선택해봐라.
네.
그때 우리나라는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했고 북한은 공산주의를 선택했거든요.
네.
모든 게임은 끝난 겁니다.
음,
똑같이 80년을 살았다고요.
그렇습니다.
살아보니까 북한은 거지 나라 돼서 지난주에 뭐 유엔한테 식량 좀 도와달라.
예. 음,
한국은 준다고 해도 안 받으면서 유엔이 거부했단 말이에요.
음, 네.
이런 비극적 사건을 이루었고 우리 한국은 그래도 명실공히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이 됐지 않습니까?
네.
다 끝난 거거든요.
네, 네.
다 끝났는데 이 문재인이가 5년 동안 무슨 짓을 했느냐.
음,
자, <clears throat> 6.25 전쟁을 휴전협정에서 종전협정으로 하자.
종전협정, 휴전협정으로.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지금 우리가 북한과 관계되어 있는 이 휴전협정은 사실은 6.25 전쟁이 일어나서 3개월 만에 <clears throat> 3일 만에 서울이 점령되고 3개월 만에 낙동강, 부산 대구 남겨놓고 다 먹혔는데 미군이 와서 회복이 돼서 우리가 북진을 해서 압록강까지 갔지 않습니까?
네네. 까지 밀렸죠. 예. 네. 음, 음, 음,
갔다가 중국 군대가 다시 또 개입하는 바람에 일사후퇴해서 서울을 두 번 뺏겼다고요.
예, 다시 밀렸죠. 예. 네, 네, 네.
수원까지 또 뺏겼다고.
맞습니다. 예, 예.
평택까지요. 뺏겼다가 다시 미군이 반격을 해서 서울을 재탈환해서 지금 현재
음, 네.
휴전선으로 이제 그어졌을 때 그때에 이승만은 휴전 안 하려고 그랬죠. 왜?
그렇습니다. 예.
지금 우리가 공세 수위가 좋으니까 조금만 한두 달만 더 하면 다시 평양까지 갈 수 있는데 그때 미국이 대통령 선거가 가까워졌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맞아요. 예. 네. 아하, 예.
그런데 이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그야말로 그 작고 다운 그 학생들이 하루에 몇 명씩 한국 전쟁에서 죽는다.
음, 예, 예,
한국 전쟁에 와서 4만 8천 명 죽은 희생자들이요. 보니까 뛰어난 학생들이더라고요.
예. 아, 예.
내가 시카고하고 뉴욕 쪽에 가서 그 동상을 보니까 세상에 하버드 학생들이야.
음, 네.
재학 중에 한국에 왔어.
음,
그 알링턴 국립묘지에 가면 그렇게 쓰여 있잖아요.
네. 맞아요. 예.
예? 노무현이가 거기서 전향했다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음, 음,
노무현 대통령이 한국에서 대통령 선거운동할 때 뭐 미국을 가야 대통령 되냐? 어?
음,
미국 없이는 못하냐? 이렇게 큰 소리 치다가 미국이 저런 사람이 어떻게 한국 대통령 됐냐?
그런 소리 했죠. 예. 음,
초청을 해서 제일 먼저 어디다 세웠냐?
네.
알링턴 국립묘지 앞에 세우니까 영어로 된 걸, 야 저거 통역 좀 해봐라 하니까 우리는 알지도 듣지도 못한 나라를 위해서 생명을 버려놓으라.
음, 음, 어,
이게 한국전 참전 미군들의 그 코너에 그렇게 써 있으니까 고개를 팍 숙이고 노무현이가 거기서 노무현은 좌파로 들어갔다가 나올 때는 이제 우파로 나왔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요. 예. 음, 네.
그래서 와서 FTA하고 제주도 강경기지 그것도 하고 그 노무현은요 그 3대 대통령 중에서 예, 이 김대중은요 한 번도 전향한 적이 없습니다.
아하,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음, 네. 음,
김대중은 무덤에 갈 때까지 전향 안 하고 갔어요.
아하,
예, 이 문재인은 더 말할 것도 없고. 근데 노무현은 조금 달라요.
예.
보니까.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런 상태인데. 그래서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 됐으면 이제 우리는 G2 국가를 가기 위해서 자유통일을 위해서 애를 써야 되는데 이 문재인은 뭘 하느냐.
네. 음,
이제 휴전협정 끝내고 종전협정으로 바꾸자.
네. 그걸 평화협정으로 바꾸고, 예.
그리고 평화협정으로 바꾸자.
종전선언하고 평화협정으로 바꾸고.
예. 그걸 위해 가지고 작년에 제가 미국 워싱턴을 갔더니 상원 하원의회에서 결의를 받으려고 하원 의원 한 명 포섭하는데 30억씩 줬어.
네. 음, 어허.
300만 불씩을 사무실 얻어놓고.
예, 예, 예.
그래가지고도 한 것이 21명밖에 못했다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캘리포니아 출신 영김 그 우리 한국 그 여성 하원 의원 그분을 붙잡고 의원님도 한국 사람 아니냐.
예. 저 하원의원, 예, 예. 음,
절대로 상원 하원에서 이거 결의하면 안 된다 했더니 목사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작년 연말에 하원 상원에서 우리는 종전협정 평화협정 안 한다.
네.
그 미국 의회에서 결의한 것에 대해서 그 영김 의원의 공로가 컸습니다, 사실은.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저지가 됐는데 지금도 문재인은 국민의 절반이 사기를 당했어요.
예. 네.
이재명을 찍은 1614만 원이요. 다 어디에 속았느냐.
음,
종전협정, 평화협정. 이건 왜 하냐. 주한미군 철수거든요.
네.
주한미군을 철수하고 연방제 통일로 가서 전쟁 없이 통일한다.
네.
이건 선악과입니다. 선악과.
음, 예.
이 말은 완전 사기예요, 사기.
예.
아니, 주한미군을 철수하고 연방제 통일로 한다. 그래서 전쟁 없이 통일한다. 이거는요, 사기극이에요, 사기극. 근데 사기극에 속은 사람이 국민의 절반이거든요, 현재.
음, 예.
그래서 저는 이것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고, 국민들의 절반을 왜 사기치냐 이거지.
예. 음,
그러면 과연 그럼 문재인의 주장대로 평화협정, 종전협정을 해서 이 사실은 뭐냐. 6.25 전쟁이 끝났으니까 이제 북한은 러시아 군대하고 중국 군대가 갔잖아요.
네.
왜 한국만 왜 미군이 있냐 이거지.
미군이 있냐 이거죠. 예.
그 미군 나가라는 거죠.
그래요.
그리고 공식적으로 노골적으로 또 이재명은 쓴 그 자서전에 보면 대한민국을 혁명하라는 책을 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사람 주한미군 철수하는 거예요.
네. 예. 네. 음,
북한의 실행자야.
예. 음,
북한이 최후의 목표 주한미군 쫓아내려고 그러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대한민국을 먹으려고.
음,
근데 여기에 사기에 넘어간 사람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절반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희망이 있어요. 뭐냐면은 이충훈 박사가 이게 여론조사를 했는데
네.
이재명을 찍은 사람들한테 왜 찍었느냐 이제 여론조사를 했어요.
음, 네.
했더니 그래도 다행인 것이 뭐냐면 이재명이를 찍은 사람들한테 이재명이가 주한미군 철수, 평화협정, 종전협정, 그 다음에 그 연방제 통일, 이것이 이재명의 머리부터 발끝까지의 정책이라는 것을 알았냐 하니까 몰랐다는.
네. 아, 몰랐다. 모르고 찍었다. 예.
몰랐다는 사람들이 얼마냐 하면은 94.9%, 95%.
음. 그래요. 예. 예, 예.
이재명을 찍은 1614만 표 중에 95%가 자기들은 몰랐다는 거야.
네. 음. 네.
그럼 다시 선거를 한다.
음.
찍겠냐 하니까 안 찍겠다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사람들이 저는 그래서 그 사실을 이제 알리기 위해서 미국도 똑같아요.
네. 음.
미국도 보니까 절반의 교포들은 캐나다 미국 동포들이 300만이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3주일 동안을 10개 도시를 돌면서 지난 한 달 동안에, 왜냐하면 미국 교포들이 절반이 사기를 당하고 있으니까.
네, 네. 음. 네.
왜? 아니 그래 주한미군 철수하면 제가 그래서 모든 내용을 다 줄이고 아주 심플하게 한마디로 딱 했어요.
예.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안 된대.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요.
<laughs>
전라도의 그 호남향우회가 사실 평통 자문위원회를 100% 소유하고 있어요.
네. 음.
이래서 선거를 하면은 이번에 대통령 선거할 때도 보니까 캐나다 미국 동포들 중에 이재명한테 지는 거야.
네. 어허. 예.
윤석열이가 표수로 졌어요.
네, 네. 음.
왜 이런 일이 생기느냐? 호남 향우회가 평통을 장악하고 있으니까.
네, 평통을 장악하고 해외 평통을 장악하고.
예.
예.
그래서 내가 이 모든 보고를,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나오시자마자 제가 아까 그 고성국 칼럼 하시는 걸 이렇게 앉아서 <laughs> 보시고 나오셔가지고 이제, 예, 좀, 예, 더 도움 되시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김석중 님이, 예, 전광훈 대표 절세 애국자 이렇게 슈퍼챗 하셨네요. 고맙습니다. 자, 이 대표님, 우리 3월 1일 날이요.
네. 네.
3월 1일 날 저희는 이제 개국 5주년이라서 나름 이제 회사 차원에서 방송국 차원에서 뭐 조그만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3월 1일 날, 예, 대표님이 광화문에 다시 한번 우리 자유파가 총 집결하고 한번 모여보자 이렇게 지금 주창하고 계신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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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떤 일을 하시려고요?
네. 일단은 우리가 그 5년 동안 광화문 광장에서 모여가지고,
네.
일단은 우리가 건국 후에 사실은 제일 큰 일을 했다고 자부합니다.
네.
뭐냐면 정권 교체를 했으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는 세웠으니까.
네.
사실 광화문 운동만이 한 것이 아니고 전 국민들이 다 합쳐서 했지만, 그러나 그 중에 핵심은 우리가 광화문 운동 안 했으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박사님?
네.
정권 교체 됐겠습니까?
그냥 흩어져 있는 걸로는 잘 안 되죠.
안 되죠.
뭔가 엮어내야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었는데 그때 광화문 운동에 참여한 사람들이 몇 명이냐.
네.
한 번이라도 와서 연연연이 아닙니다.
연인은. 아, 연인은 아니고.
1대1로 한 번이라도 와서 서명하고 간 사람들이 1850만이에요.
어. 아, 예, 예. 아하, 예.
그러니까 국민의 거의 절반이라고 보면 됩니다.
음.
이 사람들이 광화문 운동에 참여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번 주에 온 사람은 다음 주에 오고 해서 서명한 사람들이,
음, 네.
그게 이제 그 세력들이, 광화문 세력들이 결국은 대한민국을 살렸는데, 지금 다시 또 이 좌파들은 또 지금 아까 말씀드린 종전협정, 평화협정, 주한미군 철수, 또 연방제 통일로 가자 하는 사람들이 속은 사람들이죠.
네. 음, 음. 네. 음.
특별히 호남 사람들 중심으로 속은 사람들이 다시 또 그쪽으로 가자고 이렇게 또 몸부림을 치고 윤석열 대통령을 마침 벌거숭이 임금처럼 만들고, 제가 어제 들은 정보로는 밑에 검찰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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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윤석열 대통령의 전공 과목 아닙니까?
네.
검찰 안에도 다시 이 세상을 다시 옛날에 문재인 검찰로 가자, 이런 세력들이 60%가 일어났다는 말을 내가 듣고 충격을 받았는데, 이러면요, 이거는 나라 망하거든요.
음. 나. 아하. 예. 네, 네. 예.
그래서 3월 1일 날 우리는 그 과거에 우리 광화문 운동을 했던 그 힘을 우리가 한번 다시 발휘를 해서, 혹시 우리가 그 준비한 영상, 그 3.1절 영상, 예,
네. 네. 예. 예, 아까 그거 다 먼저 틀어드렸습니다. 우리 저 대표님 나오실 때.
들으셨어요? 예. 아, 그러셨군요.
예, 예.
그 보신 그대로 다시 3.1절 날 다시 한번 모여서, 이번에는 1000만이 모여야 돼, 1000만이.
네, 네. 네. 음.
3.1절 모여서, 왜? 안 그러면요, 반드시 지금 예를 들어서 이상민 행자부 장관 탄핵했죠.
네, 탄핵. 예.
그 지금 김건희 탄핵하려고 또 시작했죠.
그 특검하겠다고 지금, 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특검하겠다고. 그럼 김건희하고 그 또 김건희 여사님하고 또 그 이상민을 목표했습니까? <laughs> 결국은 그렇죠.
목표는 윤석열 대통령이죠. 예.
그리고 저들이 이미 선포했더라고요. 5월 며칠 날 자기들이 민노총, 전교조 모든 세력들이 다 나와서 자기들이 다시 탄핵한다.
예. 예. 예.
발표했어요.
예, 발표했습니다.
벌써 했는데, 이대로 놔두면요, 대한민국 또 망하고 또 탄핵되고 결국은 대한민국은 역사에 사라지고 하기 때문에 3.1절 날 우리는 선제적 대응을 하기 위해서 3.1절 집회를 오후 1시에 1천만 명이 다 나오셔야 됩니다.
예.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대선에서 승리하고 딱 1년 만에 예, 우리가 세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를 지키기 위해서 다시 광화문 광장에 나가야만 될 상황이 돼버렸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저는 이 싸움을 하기 위해서 또 싸움을 하는 수장으로서 전략 없이는 또 싸울 수 없으니까 제가 저쪽 편에 저도 간첩을 9명 심어놨어요.
네. 네. 네.
<laughs> 민노총에다 3명, 전교조에다 3명, 또 저 더불어민주당의 보좌관 출신들 누구라고 또 찾지 마세요.
예. 예.
아무리 찾아도 못 찾아.
아하, 예. <laughs>
그때 심어놨는데 9명 심어놨는데 작년 9월 달에 저한테 보고가 다 올라왔어요.
예. 예.
왜 그쪽에서 회의하는 걸 나한테 다 직보하니까 작년 9월 달에 벌써 어떻게 세웠냐.
아하, 예. 음, 음,
자, 대선에서 이재명이가 이겼을 경우에는 6개월 안에 연방제 통일한다.
어, 음,
작년에 세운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에 윤석열이가 이겼다 할 때는 1년 안에 재탄핵을 한다.
음, 탄핵한다.
박근혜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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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작년 9월 달에 세 개예요. 그래 놓고 예형연습을 시작했어요. 체제 대전환으로. 이 민노총에 데모하는 걸 보면 민노총이 노동단체 아닙니까?
예,
그럼 민노총이 노동단체로서 임금, 노동환경, 뭐 시간 이런 걸 가지고 데모를 하든지 말든지 그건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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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런데 민노총이 체제를 바꾸겠다.
음,
체제 대전환. 그러면 체제가 어디 체에서 어느 체제로 바꾸겠냐?
네,
대한민국 체제를 엎어버리고 북한 체제로 가자는 거 아닙니까?
음,
이걸 공식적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체제 대전환으로.
네, 네, 네.
이래서 결국은 이제 그 작년에 계획 세운 그대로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그걸 저지하기 위해서 3월 1일, 예, 3월 1일 광화문에 모이자 이렇게 지금 이제 주장하셨습니다.
네. 네.
3월 1일 광화문 장소는 정해졌고 날짜도 정해졌고 시간은요?
오후 1시입니다.
아, 1시부터입니까?
네. 네.
광화문 어디죠?
그러니까 결국은 광화문의 전체입니다, 이번.
예. 광화문 전체.
네.
예.
네, 전체.
광화문 어디든 좋다.
네.
예. 3월 1일 1시부터 광화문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자유파가 모두 모여서 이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탄핵하겠다고 공작하고 이 획책하고 있는 이 좌파들의 음모를 아예 초전 원천 박살하자.
네.
예, 그런 이 집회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예, 저희가 끝나면서 아까 틀어드렸던 그 영상 다시 한번 마무리 영상으로 제가 틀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전광 대표님 마무리 인사 말씀 드리면서 이 시간 끝내겠습니다.
네. 네. 5,300만 우리 국민 여러분, 그리고 830만 해외 동포 여러분, 나라가 없어지면 개인도 가정도 자녀도 국가도 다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 바쁘시지만은 3월 1일 날 하루는 시간을 내셔가지고 광화문 광장에 모여서 그동안 우리는 늘 수비적 자세를 취했는데 이번에는 주제가 자유통일입니다. 3년 안에 통일을 해보자. 자유통일 주사파 척결 주제로 3.1절 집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하루 수고하시면 하늘나라 갈 때까지 영원히 대한민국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근데 하루가 바쁘다고 해서 안 나오시면 우리는 수령님의 세상에 살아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꼭 3월 1일은 광화문 광장으로 총 집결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